힘이 진짜 우리가 맛있게.
내 마지막 힘이야. 한 십 분 뛰니까 존나 힘들어. 못 뛰겠어.
근데 다 미드 중거리로 넣은 것 같은데 뭘?
그게 너네가 다 라인 벌려놓으니까 얘가 이렇게 공간 많이 난 적이 없을걸 병환이가? 무조건 한 명이 미드 한 명이 오픈되잖아. 다빈이든 아라든 병환이든 셋 다 많이 뛰는.
그 가운데서 공잡아 생각보다 압박이 안 돼.
얘 근데 얘
어, 그러니까 너네가 다 벌려놔서 그래.
병원이 추천 위치도 차기 너무 좋아.
어.
잘 찾고.
아, 근데 저게 심판분인가? 색깔이 좀 헷갈리네.
맞는 네 맞아요.
우리 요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뒷공간.
어, 다빈이 형이 너무 빨라서.
아니 뒷공간은 사실 인상이어서 이슈가 좀 발생한 거야.
그러니까.
무섭대 공이.
그러니까 왜 뭐, 볼에 머리를 못 대던냐?
어 공이 무섭대. 공이 무섭대. 그거는 근데 이해해야지 뭐. 이 상황일 때 지금은 여기 있어도 돼.
갈라인, 갈라인.
어 일로 가는 순간 벌리라는 거야.
앞으로, 앞으로.
봐봐.
영준이.
할 게 없잖아. 야, 이 패스 한 길 하나야. 얘가 좁혀 있으니까. 내가 얘기한 게 그거야. 어, 여기서 벌려 있으면 그 패스를 누가 먹어? 성훈이가 먹어야 되고 다은이가 먹어야 되고. 근데 이 여기 이 공간은 누가 먹어? 아무도 없잖아. 딱 딱 그거야.
앞에 보라.
어. 아니 아니 딱 이거. 아니 우종이가 오늘 너무 좋아. 너 골 넣고 와야지. 이게 딱 그, 어.
저 이번 시즌은 골 먹고 넘었어요.
딱, 딱 이거야 우종아. 아까 말한 거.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우종아 딱 그거야. 지윤이가 들고 있을 때 끝에서 그 각을 크로스로 만들어줘도 되는데 이게 사이드로 오는 상황이니까 너는 더 벌려줘야 돼.
근데 질문이 이게 윙백 여기까지 왔는데 라인이 좁으면 제가 더 엄청 멀리까지 못 가잖아요.
어. 어.
그냥 이렇게 라인에 붙어 있어요.
벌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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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질 하라고.
그러니까 윙백이 가는 게 아니라 두, 두 개?
어. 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상황은 보통 이렇게 전환이 돼서 오면은 상대가
윙백이 몰면 또 가운데로 들어가줘야 되거든.
아,
얘 윙백을 아직 못 잡아. 그런데 윙백은 하나밖에 없어.
아, 아, 애초에 무이어서 이제
그러니까 이 대일 숫자 싸움이 우위가 있을 때야. 어, 어, 우위가 있으니까 그냥 끌고 가라는 거야. 어. 그러니까 우위 상황이고 당연히 야, 역습이나 이럴 때는 더 효율적인 루트를 찾아야 되는 건데 아까처럼 이렇게 전환돼서 오는 상황에서 얘까지 아직 못 와. 근데 너가 가운데 있으면 얘가 할 게 없어. 아까도 그거야. 전환돼서 잘 갔어. 너랑 아라랑 성훈이랑 <laughs> 셋이서 거기서 다 받으려고 그래. 그러니까 너가 거기서 그냥 빠져주면은 그 둘 사이에서 그 다음에 이제 교통정리 그 다음 역할이지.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어. 쉬운 거부터 위치 조절해야 돼. 사이드는 공식이잖아. 그래서 계속 사이드를 얘기하는 거야.
아, 그래서 이게 바깥으로 이렇게 제가 조금 있으면 형이 갈 수도 있고 형이 못 가면은 제가 그때 딱 벌려서 뛰려 그랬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그거는 정말로 그 오버래핑의 각이 나올 때지. 야, 왜 오버래핑을 하냐. <laughs> 이 차이가 이렇게 있는데.
그냥 밖에
어, 바꿔 가야지. 어, 아니면 너가 공간으로 뛰면 그걸 때려 놓든가. 야, 야, 공간 이렇게 있는데 이걸 어떻게 오버래핑을 기다려.
어, 뭐야?
뭐야 뭐야.
그리고 너가 앞으로 바로 찌르지 말라는 거야. 거기면 패스길이 하나밖에 안 생겨.
아, 오늘 별로 안 더워가지고 왜 이렇게 습하냐?
걸리면은 이거랑 이거 둘 다 생기는 거야.
어?
습한 거 같아.
이 길은 아라나 성훈이나.
기온은 막 높진 않아. 존나.
땀이 너무.
저기를 저 성훈이가 먹어야 돼. 아, 저기를 너가 같이 뛰는 거야, 성훈이랑. 성훈이는 교육을 잘 받아가지고 무조건 니어로 다 뛰어. 쟤가 내가 성훈이를 되게 높게 사는 이유가 저거야. 쟤는 off the ball이 거의 들어갔어요. 볼 컨트롤과 이게 조금 처져서 그렇지 움직임은 거의 진짜 매크로 수준이야. 봐봐, 성훈이 지금 매크로야. 위치 너무 좋아.
영준이 보고 온 거죠?
<laughs> 아, 역시. 아니, 쟤는 뛰기 전에 진짜 너, 너 진짜 죽인다 이런 느낌인 거야. 저 볼 내가 오늘 조진다.
어우! 서영준이 있었네. <laughs> 오늘 맞돌이가 많네. 영준아, 네가 해! <laughs>
아.
영준아, 네가 해!
와! 오!
<laughs>
와, 뭐야!
와!
뭐야 이거!
야, 멸치 콤보 개웃긴다. <laughs>
야, 방아깨비 뭐야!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와, 멸치 콤보 개웃기네.
와 방금 근데 진짜 빨랐다.
엔초비스.
보폭이 미쳤어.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야, 영준아!
나이스!
나이스. 야 찍었어 찍었어.
서영준 개웃기네.
음바페.
야, 이게 뭐 서, 서영준이야, 서, 어, 서흥민이야, 뭐야?
방금 진짜 빨랐다.
어, 아.
와.
아, 뭐야, 대환이었어?
정성훈이 저 정성훈이 저런 걸 잘해.
네네. 누가 넣었어?
성훈이. 성훈이.
성훈이 성훈이 성훈이가 은근 저런 걸 해, 해요.
성훈이?
저, 저걸 해.
위치 선정 좋아.
위치 선정은 기가 막혀. 번뜩여 애가.
나이스!
아, 내가 한 박자씩 빨리 줬어 때문에.
오, 위험해 위험해. 오, 들어갔다.
와우.
와.
야, 누가 넣었어?
성훈이, 성훈이. 야, 백들이었구나, 백들이. 나는 왜 백지훈이 저희 팀 잡, 아, 뭐야. 백더백인데 저희 집에서 잡는 거야, 계속? 아, 설킹 자기가 뛸 거 백지훈 보고 뛰게 했구나. <laughs> 백지훈 왜 저기서 잡나 했는데 설킹이 땀 때려놓은 거였네.
베리 리인스타 계정은 활동 중지한 거냐?
오.
네가 네가 하는 거 아니었어?
오야.
근데 내가 인스타 안 하니까.
오, 백들이.
지훈이 형이, 민규 형.
어?
지훈이 형이 목동 통 맞죠?
어.
야, 쟤, 쟤 데리고 그 한 십육 초만 걸로 한 세 명 인사해.
어, 구이, 구이 대장이야, 구이 대장.
아 진짜? 아 진짜요? 목동 위대한이에요?
구이 대장이야, 구이 대장.
가자!
야, 해!
가자! 가자!
반대 있다!
야, 반대! 야, 오, 야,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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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밀어!
와, 잘 가는데.
아, 안 넘, 안 넘어졌어 그래도.
나이스!
제끼는 그림이었는데 왜 한 번 한 번.
야, 이거 그 월드컵 때 그 아르헨티나 골 아니야.
<laughs> 디마리아, 디마리아.
그냥 그 공간에, 어, 그 공간에만 밀어놨으면. 아, 근데 터치 좋긴 했다.
어, 잘 갔는데.
점점 점점 이제 레전더리 플레이어 향해 가는구만.
어.
아, 아웃 프론트로 딱 안 됐나? 마지막에?
아,
아니, 야, 그 전에 그냥 아, 진짜 움직임이 월클인데 진짜
오성 강화 성공.
성훈이 진짜 판단력이 조금만 더 그거 하면 진짜 진짜 잘하는데.
움직임 진짜 월클이야. 아니, 제 판단력은 좋아요.
판단 좋아? 방금 드리블 판단 어떻게 생각해?
야, 지금 다 녹음되고 있는 거 알지?
몸이 드리블이 자기 판단에 비해서 안 돼서 그런 거지.
아, 아,
지금 다 녹음되고 있어.
잘 가라 이민규.
그래, 야, 성훈아 잘했다.
<laughs> Wow, shit.
오, 철킹 여유 뭐야?
도사 축구하려고 나올 때 하는 팔 동작이다 저거.
<laughs> 와, 뭐야?
뭐야?
아이고! 대환이 형 잡아요, 대환이 형!
바로 바로.
야라 이 새끼야!
어.
와.
오!
아니야, 그래, 야, 성훈이 이거 해주라니까. 대환이는 그거 되네. 아, 뭐야 이거.
아, 패스 좋았다.
야, 대학군!
다음 패스, 다음, 다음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오, 방금 장면이 몇 개야?
이 한 경기에 <laughs>
철킹 도사 드리블.
명장면.
잠깐만요, 이거 두 개 들어갔지 지금?
어, 다은이 패스 예측을 못해서 이게 따라갈 수가 없어.
대환 good!
내가 보기엔 일 쿼터 하는 거 보고 다들 맞돌이인 줄 알고 지금 어, 다들 하고 싶은 거 지금 다 작정하고 하네.
그 시야가 트, 트였어요 이제.
어. 나이스!
뭐야 뭐야.
<laughs> 물고기처럼 뛰어.
어.
음,
아, 진짜
뭐 언제 하냐, 뭐 언제 하냐.
응? 막상 들어가면 못 뛰겠어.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야, 이거
뼈 여기 있다고.
저기보단 많이 뛰는데.
네.
그때 나 생일이라서
지리긴 하네.
계속 먹고 앉아 있으니까
지금 몇 킬로나요?
지금 칠십오 킬로그램예요.
어, 좋다.
삼, 사 킬로그램 빼고 싶은데 칠십 초반으로.
나 자랑, 자랑 가는 몇 시 아침?
어.
비행기 시간 못 보고 어디서?
여의
여의도, 여의도.
네? 나이스 대화!
어, 대환.
나이스! 좋아!
쉽게 안 한다.
걱정 조금 가도 되냐?
창조로.
그니까.
일단 비행기 시간 내가
가, 같은 방향, 같은 방향으로 드리블을 해서 가.
난 적극은 안 해.
일요일 저녁 비행기였어?
어?
나이스 지성!
혹시 미국 가보셨나요?
그때 그분?
너 뭐 학회 가?
학회 때문에 미국 가는데 총 안 맞겠죠?
어디 가는데?
조지아 그 아틀랜타.
아, 가는구만.
동부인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어딘지. 근데 동남부 그쪽이라 그랬던 것 같아요.
재밌겠다. 아틀란타 내 기억에 아 아니었나?
플로리다부?
재영이 형 갔던 것 같은데.
아, 여쭤봐야지.
아닌가 볼티모어였나?
아, 재영이 형 볼티모어셨던 것 같아요.
아 그지.
네. 밤에 집, 방, 뭐 집에만 있으셨다고.
재밌겠다.
아, 다운 엄청 많이 간다.
비행기나 이런 거 다 지원해줘.
네.
야, 병완 아까 첫 번째 골이 아라가 어떻게 밀어줬지?
알아.
그냥 톡.
그냥 저한테 옆, 옆,
<laughs>
아라가 뭐 열심히 이러다가 밀어줬나?
옆으로.
야, 그거 어시스트 쳐야 되냐?
아니, 아라가 뭐 열심히 이렇게 하다가 밀어준 거 아니었어?
어떻게 줬어 나한테?
그냥 내줬어. 그냥 등지고 있다가 그냥 내줬어.
그냥 내줬는데?
소리 들려서.
야, 야, 극적인 척해. 바디 페인팅 세 번 정도 해주고.
세 명 이목을 끌어준 후.
세 명 제낀 후?
응.
오야.
오, 완전.
그 다음에 아까 여기 첫 번째가 누구 골이었지? 성훈이 골이었나? 영준이 그 불꽃 골?
영준이.
오!
영준이 영 점 구 골 아니야?
어.
영준이가 다 만들었어?
성훈이 잘 탔어 근데 들어가면서.
영훈이가, 아니, 영준이가 돌파했는데 다 터졌어.
대만
오.
다들 어, 어, 어 이랬는데 다 들어오네.
나이스.
아, 굿. 그런 거 좋아.
아이고, 시프트 눌렀어.
안
어?
도윤이 왜 저런지 알아? 오늘 끝나고 클라이밍 가고 힘 막, 힘 막, 힘 막, 어, 힘 막히는.
너랑? 너랑?
누구랑 해요?
여자애들.
영준이, 영준이 소개팅 했던 애랑 해.
셋이?
아니, 아니. 애들 더 오는데, 원래 영준이도 가기로 했는데, 자기랑 소개팅 안 된 여자애 있어가지고 안 온.
영준이 까였, 까였어요? <laughs> 그렇게 된 것 같아. <laughs>
심지어 걔, 걔가 새로 생긴 남자친구 데리고 와서 어, 절대 못.
와우.
그 새끼보다 못한 게 뭐야?
나이스 영준!
영준구!
끈적끈적하다.
싸, 싼다 싼다 영준 싼다.
다시 다 풀렸다 이제.
야, 영준이 저렇게 뛰니까 힘이 들지.
호흡해, 호흡해, 영준 호흡해.
나이스 영준.
가자! 좋아 좋아!
오야 뭐야.
슛!
때려! 야라 이새.
좋아, 영준 움직여.
뒤에 뒤에 뒤에.
헤딩!
나이스!
헤딩골은 산유가 제일 많이 넣는.
헤딩골을? 그러니까.
와, 나갈 줄 알았는데.
야, 데브라이너 패스 아니야 이거?
아니, 약간 슈터링 같은 느낌이긴 했는데.
템포가
저거는 근데 딱 저기서 오면 무조건 저 지역에 보내놓으면 골이긴 해.
어, 메살라 저거 데, 데브라이너 정면 축구 아니냐?
어. 교과서긴 했다 방금은.
아.
형 아침 깜짝 골
넓게?
아, 이사 가고 싶은데 집주인이 너무 좋아가지고
집주인이 좋아서 이사를 못 가?
집주인이 막 뭐 바꿔달라 뭐 바꿔달라 그러면 바로바로 바꿔주시고
집주인이랑 무슨 사이야? <laughs>
전세방 가고 싶은데 전세로 하고. 아 그 얼마 전에 혜진 누나가 청첩장 주러 와가지고.
아 맞아. 기억나.
Nice, nice!
나이스!
버텨 버텨.
Nice!
좋았다!
할 거 다 했어.
태희야 가라.
아이고 까비. 오늘 우리 쓰리톱이 피해복인데?
엠에스엔
팀분들이 다들 평균 체중이
중력 중력 드리블 있으셔.
나이스 정답!
좋았어!
거의 더블 스쿼드네 오늘.
네, 거의 열아홉 명?
육 명 없이.
온리 릴라 아니야? 재혁이가 할 말이 딱 예상돼.
아, 성훈구 성훈구.
성훈 좋아!
어,
와우.
반대.
매눈!
야, 대환이는 저걸 띄워줘?
야, 씨, 와, 저 패스를 씨.
야, 저걸 띄워주는데 저걸 저렇게 패대기 쳐?
야, 결론이 저렇게 나네.
힘들다.
힘 빠져, 힘 빠져. 너무 많이 줬어.
아, 복귀해야 돼. 아.
야, 정성훈, 네가 내려와 줘.
왕 없다. 씨. 왕 없다.
우리 죽으려고 하는데?
네, 아니요.
대환이 오페, 오페!
사실상
교체 있어, 교체 있어!
아, 성훈이 일, 이 쿼터만 성훈이 일, 이 쿼터만 뛰어야 돼서 저렇,
성훈이, 성훈이 형이에요, 성훈이 형.
아, 아
저렇구나.
네네.
아, 맞네.
그러네.
아, 이거 왜냐면 빼버리려 그랬거든, 방금. <laughs> 힘들면 나와 이럴라 그랬는데 어차피 나와야 되는 거야.
우리 아쉽, 아쉽겠다.
아, 두 골 넣지 않았나? 한 골인가?
두 골? 아.
지금 성훈이가 한 골.
아, 한 골이네. 영준이 한 골이었고.
아, 아까 영준이 형이 늦었지.
현주형 골.
영준이도 골랐어?
영준이 한 골. 대환이 형이 준 거 영준이가 넣지 않았어.
예.
아,
병화, 나라, 성훈, 영준, 산유.
골고루 넣었네.
우리는 그게 없어. 골게터가 없어.
세민이 형 안 오시면.
병원이가 골키퍼 아니야?
아, 네.
병완이 형이
페널티 박스 밖에서 경합도 하던데.
얘 middle like, middle like.
보통 병완이 형 공격 포인트가 제일 많지 않아요? 전욱이 형이랑.
내가 옛날에 한번 골이랑 어시 다 한 적이 있긴 해.
야, 오늘 야 전욱이 있었으면 또 달랐겠다.
전욱이 형 많이 넣겠다.
맞떨이는 것 같아.
전욱이가 또 마무리가 되는 유형이잖아.
아, 일 쿼터.
일 대일에 한번 되니까.
전욱이 지금 하와이에서 겁나 놀고 있다.
하와이 갔어요?
와.
여자친구랑?
아, 릴라를 버리고 하와이를 가?
하와이였나?
여기가 하와이인데.
그러니까 여기가 와이키키 브루스 아니야?
아니 아니 저기.
아, 일 쿼터 범인인가? 일 쿼터 제가 범인인가 봐요.
왜 다 잘했는데 범인이 어딨어?
이거 이거 범인이야.
일 쿼터 이렇게 순조롭지 않았던 것 같은데.
우리 우리 이기고 있을 때 범인,
근데 그 지역에서 불협화음이 있었던 건 아까 말했던 그거 좀 신경 써봐. Thinking play 해봐.
이기고 있을 때 범인 찾지 말자.
그 다 좋아하는데 불협화음은 thinking play 안 해서 그래.
신기 플레이. 있는 말이에요, 그거?
생각을 하는 거지. 아, 그러니까 거기 공간이 왜 죽는가를 생각해보라는 거야. 아, 봐봐. 지금 영준이 위치 봐봐. 지금 좁혀 있잖아. 어? 근데 사실 적어도 존나 마음에 안 드는 위치긴 해. 저기 대환이랑 저기서 키스할 거야, 뭐 할 거야.
여기까지 보통 있으라 그러던데요?
근데
<laughs>
조금 더 가운데 있어도 돼, 지금.
어, 더 안으로 가라는 거지.
아.
어, 그러니까 저런 움직임을 너가 생각하면 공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쓰는 거야.
저쪽에 있을 텐데, 공이.
거기 아까 둘이서 그냥 그냥 서 있었잖아, 대환이랑. 키스할 것도 아니고. 그럴 때는 윙백이 조금 더 앞에를 조금 이렇게 보내주는 게 맞아.
저번에 도망가잖아.
뭐 그런 식으로 좀 공간을 계속 생각해봐.
네.
아, 전마가 은근히 또 몸 다 떨리던데.
저 친구가 열심히 뛰던데요?
드리블, 드리블 좀 되는 것 같아.
네.
용병인가?
원영수도 잘 못 뛰겠다 싶었는데 생각보다 빨라가지고.
아, 다시 축구를 또 열심히 볼 때가 왔구나.
아, 동남이가 조금 살아있네.
선크림 one more time 하고.
누구 봐야 되지?
키퍼도 지석이 나오니까 안정적이긴 하다.
음. 그냥 지석이를 놓고 그냥 미들 안 내리니까.
어, 제가 또 그 전개가 되니까.
어. 아, 야, 도요, 어?
재현이 형이 부상 입으셨죠? 재현이 형 골키퍼.
어, 이렇게 회사 축구하다 또 손 다쳤어.
아.
라인 보고 가야지.
와.
야, 야, 백,
달린다, 영준.
간다, 음바페.
백들이 뭐야?
뭐야 이거?
와.
야,
아니 이거 뭔가 경기 축구에서 본 것 같은데?
야, 아니, 아니, 야, 이거 좀 저항 좀 받아야 돼, 이거는. 야, 씨, 잘한다, 잘한다니까 이거는 좀 아니야.
패스 나이스! 뭔가 슛하는 자세부터가 뭔가 되게 근데 뭔가 이상.
어, 백, 백들이 good 패스!
백기 나이스!
아니 진짜 오늘 날씨가 마지막에 힘이 쭉 빠져. 너무 힘들어.
아, 영준아, 잘했어!
영준 good!
영준아 멋있다.
잘했어, 잘했어!
대환이 형이야, 대환이 형!
아우, 좋지, 좋다.
나이스 커버.
야, 대환이도 진짜 오랜만에 볼 차는 게 티가 확 나는데? 응? 대환이?
나이스 서!
어. 야, 야, 대환이 방금 스위치는 진짜 저항 좀 받아야 돼. 이거 한 삼 년 전 포지션으로 돌아갔어. 골이 가운데 있는데 상대를 공간에 어?
카자흐스탄 왔다 하잖아. 카자흐스탄, 카자흐스탄.
아, 아까 이 카자흐스탄 축구 배워왔나? 똑같네.
야, 카자흐스탄이 우리나라보다 잘하지 않냐?